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사십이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아멘. 예루살렘 성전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다음에 주님께서 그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때 대제사장, 백성의 장로들이 막 와서 예수님께 마구 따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뒤에 이렇게 돼 있죠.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가 너한테 성전에서 뭘 하라고 허락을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너는 뭔데 여기 와서 이 난리를 치냐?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 대제사장들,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이런 얘기를 했겠어요? 그들이 이 성, 그 예루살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고 자기들이 하나님 대신해서 성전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그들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생각이 이 성전은 내 거야. 요즘으로 하면 이 교회는 내 거야. 그 생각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대제사장 백성의 장로들에게 주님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주신 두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주인이 맡겨놓은 포도원을 차지하겠다. 그래서 아들을 죽여버린 악한 농부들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아멘. 악한 농부들은 주인의 아들이 없어지면 그 포도원이 자기 것이 될 것이라 착각한 거죠. 그러나 그들이 받을 것은 포도원이 아니라 무엇이었습니까? 분노한 주인이 찾아와 내리는 무서운 멸망, 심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내 거야, 성전이 내 거야, 내가 주인이야, 하나님보다 내가 더 높아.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할 때 그런 사람, 그런 가정, 그런 교회에 찾아올 것은 축복도 상급도 포도원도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심을 잊지 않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어떤 얘기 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됐다는 얘기를 주님이 하십니다. 머릿돌이 된 거죠. 이게 딱 갖다 버렸는데 우연히 그 자리에 딱 모퉁이 돌 될 만한 자리에 그 돌이 딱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건축을 하는데 머릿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거 어떤 자리에다가 머릿돌을 세울 것인가? 아니면 이걸 쓸 것인가? 뭘로 할 것인가? 버릴 건가 말 건가? 교체할 건가? 여러분, 이런 것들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돌이 정하는 게 아니라 누가 정하는 겁니까? 그거를 짓는 건축자가 결정할 문제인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의 관계를 설명하는 말씀을 주님께서 주신 거예요. 건축자, 결정할 수 있는 권리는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이 아니에요. 우린 돌입니다. 결정할 수 있는 것은 건축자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실 몫인 겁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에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창조주 건축자시고 나는 돌이고 진흙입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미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딱 만들어 놓고 그 성전을 자기 거라고 착각하고 내가 건축자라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 대신 건축자 행세를 하고 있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예수님 찾아와서 우리가 너한테 권위를 준 적이 없는데 이런 일을 왜 하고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 따지고 들었던 거예요. 결국 그들은 건축자 행세를 했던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모의를 했고 결국 그들의 계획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처럼 보였어요. 심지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에 삼십사 절 보시면 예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외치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이렇게 외치시고 돌아가신 주님의 모습을 보면 버림받은 것은 주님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정말 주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아니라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자기 자신이 건축자인 것처럼 행세를 했던 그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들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건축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건축자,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대로 쓰임받는 돌이 되고 진흙이 되고 주의 손에 붙들려 일하는 하나님 나라 거룩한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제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처럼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건축자 노릇을 하고 교회를 강도의 소굴로 만들면 그 교회 그 사람의 마지막은 상급과 칭찬이 아니라 심판과 멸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내 삶을 쓰시옵소서. 주님께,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순종으로 주와 동행하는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